결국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이태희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희망이 사라진 때에도 바라면서 믿었으므로 너희 자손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는 나이가 백 세가 되어서 자기 몸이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없고 또한 사라의 태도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줄 알면서도 그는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믿음이 굳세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약속하신 바를 능히 이루실 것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셨습니다. 그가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다 하는 말은 아브라함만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실 우리, 곧 우리 주 예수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을 믿는 우리까지도 위한 것입니다. 예수는 우리의 범죄 때문에 죽임을 당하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살아나셨습니다. 아멘. 로마서 사 장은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지만 특별히 율법이나 할례를 통한 그런 외적인 행위를 통하여서 우리가 의롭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인물을 등장을 시켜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행위로 의롭게 여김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믿음은 전적으로 어느 대상에 대하여서 기대거나 또 신뢰하는 것, 이것을 믿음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믿음은 결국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그러한 것을 일컬어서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께 대한 믿음은 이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생겨나게 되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하여서 엄청나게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인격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뛰어나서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도 아니고요. 또 다른 사람들보다 출신 성분이 더 좋아서 의롭게 된 것도 아니고요. 더 착한 일들을 많이 해서 의롭게 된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일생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택해 주셔서 그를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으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대하여서 믿음을 갖게 된 것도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위하여 행하신 일에 대한 결과 때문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대하여 믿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믿음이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십팔 절에 보니까 희망이 사라진 때에도 바라면서 믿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는요, 그가 나이가 백 세가 되어서 자기 몸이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고 또한 사라의 태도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줄을 알면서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은요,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믿음이 굳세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약속하신 바를 능히 이루실 것이다 라고 확신하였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바울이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한 평가인데요. 실제로 우리가 아브라함의 인생을 들여다보면 아브라함이 정말 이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인가 라고 의심이 가는 대목들이 여럿 있습니다. 우리가 전에도 살펴보았던 것처럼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기근을 그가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 애굽에서 자기 자신의 목숨과 안전을 위해서 아내를 누이라라고 속이지요. 그러면서 아내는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자기 생명만을 그렇게 챙기는 이 못난 남편 아브라함을 우리가 창세기 십이 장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뒤이어지는 창세기 십삼 장과 십사 장에서 하나님께서 당시에 목축업을 하고 있었던 아브라함과 그리고 조카 롯을 아브라함 때문에 풍성하게 번성케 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계속 심어 주시죠.
또 하나님께 대하여서 얼마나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인가라고 하는 생각들을 이 아브라함에게 심어 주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서는 이 아브라함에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를 의롭게 여겨 주셨다라고 십오 장 육 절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인생을 계속 붙들어 주셨고 인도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에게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생겨나게 되었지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바로 창세기 십육 장에서 믿음의 자손이 아니라 육신의 자손인 이스마엘을 낳게 되죠. 이것은 아브라함이 믿음 없는 행동의 결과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 아브라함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아브라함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계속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보여주시고요. 결국 창세기 십칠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명하게 하시고 약속의 아들인 이삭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계속해서 그 믿음을 키워갈 수 있도록 상황과 환경과 여건을 허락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바울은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칭찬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결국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모든 것들을 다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에 대한 기쁨과 영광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는 오늘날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간혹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제 아내를 처음 부모님께 인사를 시킬 때의 일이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처음 만난 저의 아내에게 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아이가 참 착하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도 싸운, 싸우는 것을 본 적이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희 아내가 마음에 들었는지 저희 아내를 며느리 삼고 싶은 그러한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칭찬을 많이 해서 아내가 마음이 변하지 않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제가 어려서부터 싸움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을까요? <laughs> 아닙니다. 아, 부모님이 모르시는 경우도 많이 있었을 텐데 정말 많이 싸우기도 했고요. 심지어 형하고도 싸우느라고 어, 손목까지 삔 적이 있습니다. 근데 어머니께서는 평가를 하시기를 한 번도 싸운 적을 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왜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한편으로는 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지금을 생각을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죄를 회개하면 그 모든 것들을 다 잊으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세워져 있는가, 그 상태를 보시면서 칭찬을 해주시는 것이죠. 오늘 바울이 바로 아브라함에 대하여서 평가한 모든 내용들이 그러한 맥락에서 평가를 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놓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은 아브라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와 연관이 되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가 바로 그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브라함이 의롭게 되어진 것이 아브라함만을 위하여 기록되어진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여겨주실 우리, 곧 우리 주 예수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을 믿는 우리까지도 위한 것입니다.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이 결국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과 연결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의롭다라고 여겨주신 것처럼 또 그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오늘 참 부족하고 연약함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펼쳐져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놀라운 은혜의 약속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보면 참 연약하고 부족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것 아십니까? 아브라함은요, 이렇게 약속의 아들 이삭을 낳았음에도 불구하고 창세기 이십 장에 보면은요, 그랄 왕 아비멜렉 앞에서, 창세기 십이 장의 바로왕 앞에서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던 것처럼 똑같이 창세기 이십 장에서도 그 그랄 왕 아비멜렉 앞에서 아내가 자신의 누이라고 속이는 일을 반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완전히 백슬라이딩을 하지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도 우리의 믿음도 때로는 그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를 끝까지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십니다. 끝까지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인내하시고 기다려 주시고 결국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주님의 그 놀라운 계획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브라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와 연결이 되어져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확인했습니다. 아브라함을 그렇게 만들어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도 그렇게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현재의 상태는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이 또 부끄러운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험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그의 마음을 더 내어서 순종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그 은혜에 따라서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어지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역사하시며 오늘도 신실하게 우리를 통하여서 함께 동행하셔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키워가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그 기쁨의 날 오늘도 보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손길입니다. 또한 우리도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또 우리 주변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손길에 우리가 오늘도 마음을 두고 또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보면은요, 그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분이 우리를 위하여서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들을 선물로 주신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선물 꾸러미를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주신 우리 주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조금씩 조금씩 더 키워가시고 길러주실 그 하나님 안에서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그 안에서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 샬롬.